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노력하고 계시는 자랑스러운 외교관 여러분 스스로에게 뜨거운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체질을 제가 진단을 해드려서 진단을 기반으로 어떤 체질인지 파악해서 유형별로 진단을 해드립니다. 신체 분말하고 보시면 금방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난 잘 모르겠지만 얼추 들어보고 예전에 경험도 있고 체크도 해보니 대략 소양이 맞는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개 중에 하나 무조건 손 드셔야 됩니다. 높게 손 드세요. 우리나라 인구의 약 30%, 딱 봐도 좀 잘생기고 이목구비가 뚜렷하면서 근육질에 옷을 입어도 태가 나는 멋쟁이 스타일들이 많습니다. 아니 물론 간혹 예외는 있어요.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자, 이게 소양인분들. 어? 소음인 나왔어. 나 소음인 손 들었어. 우리나라 인구 28.5%, 공공기관, 관공서, 공기업 대부분 다 소음인입니다. 높게 손 들어주세요. 우리나라 인구 28.5%. 딱 봐도 병약해 보이고 아파 보이고 마스크 겁나 잘 어울려 보이고 살아만 계시면 돼요. 오늘 워크샵 하는 자체가 기적인데 어떻게 이렇게 오셨을까? 소음인분들 오늘 강의 좀 편안하게 들으세요. 다들 누워서 들으세요. 누워서. 태음인 손 들어볼까요? 태음인 다 높게 손 들어주세요. 우리나라 인구의 약 40%. 딱 봐도 인자해 보이고 다 받아 중후하고 인자해 보이고 다 받아줄 것 같고 태평양과 같은 마음, 큰 그릇, 하해와도 같은 그런 넓은 그런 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바로 태음인 분들입니다. 이런 태음인 분들의 중요한 특징은 사람 말귀를 잘 못 알아듣어요. 너무 착해서 남한테 아쉬운 소리 잘 못하고 세상 착해가지고 배려심 많아서 내가 손해보더라도 퍼주는 스타일이 바로 태음인. 혹시 태양인 있어요? 혹시? 태양인? 없죠? 우리나라 인구의 약 1% 미만, 1만 명 중에 한 명 나올까 말까. 있어도 이런 교육 받으러 안 옵니다. 문자 하나 보내고 말아요. 못 간다고 전해라. <laughs> 소양인 분들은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끓는 냄비와도 같다고 해요. 끓는 냄비. 확 달아올랐다가 훅 사그러들어요. 어떤 모임이나 조직, 단체에서 소양인만큼 흥을 돋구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긍정의 아이콘, 낙관론자, 낙천론자, 분위기 메이커, 스마일맨. 그래서 항상 이 소양인 분들이 있는 조직 안에 보면 굉장히 으쌰으쌰 알아서 움직이고 행동력이 보이는 그런 특성이 보이죠. 이 태음인 분들은 스펀지와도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외압이나 스트레스가 다가오더라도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포용하는 능력이 탁월하신 분들이 바로 태음인 분들. 태양인 분들은 마른 장작과도 같다고 표현하는데 조금만 불씨를 툭 튀어줘도 폭발적으로 발산하는 기운이 역력하신 분들. 그러니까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위로 올라와 있어요. 표현력이 강하신 거죠. 화가 난 게 아닌데도 굉장히 화난 것처럼 보이리만큼 굉장히 에너지가 위로 발산되어 있는 분들이 태양인 분이시에요. 소양인분들 잘 들으세요. 기본적으로 몸에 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은 음의 성질이 잘 맞아요. 고기를 치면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비계가 있습니다. 비계는 식으면 굳어버리죠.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럽니다.
그리고 파치나 메밀, 보리 성질이 궁합이 잘 맞습니다. 몸이 뜨겁기 때문에 시원한 성질의 음식이 잘 맞다. 몸도 뜨거운데 오히려 뜨거운 음식, 엿, 인삼, 꿀 드시면 오히려 궁합이 깨진다. 태양인 분들은 몸이 좀 건조합니다. 그래서 수분기가 많은 수산물, 어패류, 고기보다는 생선을 권장드리고요. 소음인 분들은 항상 몸이 서늘하고 냉하죠. 보양식 위주로 챙겨 드세요. 먹고 나면 싸들어 다니면 써드시기도 하고. 태음인 분들 땀이 많아요. 땀이. 몸이 좀 습합니다. 그래서 고기 지금 소고기는 비계가지고 단백질 덩어리잖아요. 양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견과류, 땅콩, 호두, 잣, 밤, 율무차. 견과류가 몸에 잘 맞습니다. 여러분 체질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음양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사물이나 사람의 성질을 음과 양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 관점, 그런 시선을 음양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서양에서는 음과 양을 표현하는 기호를 양은 플러스, 음은 마이너스 기호를 씁니다. 건전지 튀어나온 들어간 배터리처럼. 동양에서는 음양을 표현하는 기호를 양은 하나의 줄로 표시를 하고 음은 두 개의 점으로 표시합니다. 남녀 간의 성별로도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 남자는 양, 여자는 음. 이런 질문 드려볼게요. 양이 성질이 더 강할까요? 음이 성질이 더 강할까요? 한 번 더 여쭤볼게요. 남자가 더 강할까요? 여자가 더 강할까요? 피지컬적인 관점 아니에요. 성질이나 에너지니까. 남자가 더 강할까요? 여자가 더 강할까요? 결혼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볼게요. 가끔 부부싸움 하실 때 있잖아요. 남성분들 그 소리 팡팡 치고 목 확 나고 밖에 확 다음날 아침에 찬밥도 못 얻어먹는 게 우리 요즘 같은 거죠. 겉으로 볼 땐 드러내고 표현하고 격하게 보이는 에너지가 더 세 보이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곳에 응축되어 있는 음의 에너지가 훨씬 더 강력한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소양인 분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남자 두 명에서 여자 한 명. 그러니까 가운데 여자 한 명 두고 남자 두 명이서 한번 꼬셔보려고 번지기고 허세 부리는 느낌적인 느낌. 좋아하는 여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항상 재미있게 긍정적으로 유쾌하게 외향적이면서 봄철에 피어오르는 새싹과도 같은 에너지를 보이는 분들이 바로 소양인 분들입니다. 소음인 분들은 양쪽에 여자 두 명 사이에 남자가 한 명 끼어 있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수줍어가지고 좋아해도 좋아한다는 말 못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의 분들이 바로 소음인 분들. 태양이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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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깡패 깡패. 태음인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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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여자. 하다 천만 관객 영화 변호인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영화 속에서 송무석 변호사의 모습으로 송강호가 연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양인분들은요, 겉으로 봤을 때 재미를 추구하고 외향적이면서 긍정적이고 낙관적 이게 보이기 때문에 약간 가벼운 것처럼 보이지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불합리한 상황에 있어서 명명백백하게 시시비비를 가릴 줄 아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맞다 생각하면 화끈하게 밀어붙입니다. 아니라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아니라고 표현하는 스타일이 바로 소양인 분들입니다.
차동현 병사도 극중에 악역으로 나왔습니다만 이 사람 하나만 오롯이 떼어놓고 보면 굉장히 멋진 사람이에요. 왜? 본인이 목적하고 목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전진하는 주도적인 리더형. 나를 따르라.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태양 이순신 같은 장군형 캐릭터. 죄 없이 감옥에 갇힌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모든 걸 버리고 헌신하는 진실하고 신실한 소음인의 모습을 김영애가 연기하고 있잖아요. 김영애 선생님 최근에 돌아가셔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특히나 소음인 중에서도 소음인 여성분들은 100만 불짜리 신부감이라고 표현합니다. 손 들어보세요. 소음인 여성 손 드세요 빨리. 손 드세요 빨리. 소음인 여성 손 들라고 했는데 왜 남성이 손 드시죠? 소음인 여성분들은 100만 불짜리 신부감이라고 표현합니다. 혹시 장가를 안 가신 남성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이 소음인 여성분들 잡으셔야 되고요. 장가를 가셨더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대기업의 습관 제1일갈의 거절을 송호섭 변호사 곁에서 끝까지 함께하는 근면 성실한 태음인의 모습 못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태음인 분들은요, 묵묵해요. 꾸준합니다. 항상 그 자리 지켜요. 인내와 성실로 마지막에 그 자리 끝까지.